이래다 말고 더운데 시원하게 좀 쉬었다 가려고 이렇게 왔어요.
주영이 형, 당구 몇이시는데?
예? 누구다?
형 몇이에요, 당구?
영 점 이 퍼센트.
<laughs> 아니, 영 점 이 퍼센트가 몇을 얘기하는 거예요?
어?
정식이 형은 몇이에요, 당구?
나 오백칠십.
오백? <laughs> 아유, 구라도 엄청 심해. 형, 당구 몇이에요?
나, 나 천이야.
에? 천?
어.
나도 사실 솔직히로 한 삼백은 쳐놔도.
엎어라 제쳐라.
어?
하나, 둘, 셋. 오.
아, 나 주영이하고 나는
어.
이렇게
쎄.
예, 예.
둘이고 이렇게 둘이네.
어, 나는 이제 정식이하고.
아, 천하고 오백하고.
조시 짤 때가 오십 초.
형, 주영이 형, 사실 나도 오십이요. 우리 같은 동기요.
어, 그러니까.
<laughs> 동기요 우리.
어. 옛날에 거의 한 이백 쳤지?
난 이거 처음 잡아보는 이것도.
야, 처음 잡는 게 오십이요. 지는 사람이 염소 한 마리 사기다.
너무 좋아.
아이고.
<laughs> 자, 그래. 그럼 한번 시작해봐.
네, 시작해보자고.
예, 우리 한번 재밌게 쳐, 재밌게 쳐보자고요.
오케이.
예.
오케이. 그렇지? 가다 말았다.
아우, 다만은 다 죽는데.
모였다. 이제 모여졌어.
아유,
아, 모여졌어.
아, 이제 됐어. 아유.
어.
아, 이런 이런, 아유, 아유, 이런. 아, 이게 무슨 아니네요. 됐어요, 정시 형. 예, 사사. 사사. 아,
아유, 내 거야.
아,
형 이백 달러 맞아요, 형. 진짜 나는. 야, 진짜, 아우, 난.
아이씨.
아유, 참.
미치겠네.
아유.
딱 빨간 나무 쳐 그냥.
그냥, 그냥 쳐요, 형.
빨간 나무 쳐 그냥.
그냥 쳐요.
어, 펑쳐 펑쳐.
예. 아니, 저쪽 거 쳐야죠.
왜 빨간 나무 치니까 노란 나무 쳐. 왜?
아이고, 맞는 걸 어떻게.
어이구.
아, 이번에 쳐야지. 이번에 쳐야지, 진짜.
아무리 내가 오래간만에 친다고.
너무 신을 신을 넘어졌다.
뭐야? 아, 아, 더더 치라고.
그래, 이거
아, 더더 치라고요. 아, 진짜 아직 안 나오네.
아무렇게나 쳐도 들어간다.
아무처럼 쳐도 들어가?
야, 이거 발로 쳐도 들어간다. 이거.
그지 그지. 아이고.
아,
형, 봐, 봐, 봐.
아우,
에?
아, 잘 맞히는데.
아유. 야, 나만 나만 믿어 형.
알았어.
나만 믿어. 아이. 치는 거 없어. 이거 안 돼.
아야.
따봉! 아, 잘 쳤어 정시 형.
아니, 하나 올려, 빨리
아니,
아유.
하나 올려.
또 해바퀴 도는 게 있어?
아유.
어, 예. 아, 참.
정시 형, 이백 대박 맞아요, 형? 예? 아유.
오, 이렇게 치는 거요.
원래 맞았다. 잘 쳤어. 오늘 살짝 저기 주고, 요 가생이 살짝 맞춰.
아, 형 그만해 형. 아, 형.
가생이 살짝 맞춰.
형 잘 쳐, 찬영이 형도 형.
어, 어.
아이, 참.
이 말이 그렇지.
살짝, 잘 맞춰.
이거 봐봐, 잡는 거 봐봐.
어, 선수야
아주 그냥.
손을 앞으로 대지,
선수.
아,
앞에 가에다 대지.
자, 자세 봐봐, 자세. 아우.
조금만, 어.
어휴, 두 개씩이나.
<laughs> 이제, 이제, 이제 나도 몸 풀렸어.
조용 형, 잘 봐.
예, 예, 오케이.
형, 형 맞, 맞히는 거 봐봐. 차!
아스.
아! 자세가 좀 어설퍼.
어떻게, 어떻게 돼?
어? 그렇지 좀 궁뎅이 좀 쭉 빼 뒤로. 자. 아,
어, 잘하네.
아,
봐봐, 봐봐.
좋지?
자, 자, 자세 교정해주니까 그냥 들어가잖아.
잘하지.
틀렸어. 우리, 우리가 우리가 이기겠어. 못 맞춰? 그렇게. <laughs> 안 된다니까.
탁, 탁, 탁. 그렇지.
맞았어?
맞췄다고.
맞았지.
<laughs> 자, 좋아, 좋아.
아.
아유. 아유, 진짜. 찬영이 형, 다 맞으면 절대 마도 좀 나 좀.
응?
아유. 그렇지. 아이.
좋았어.
잘했어.
좋았어.
좋았어.
잘했어.
좋았어. 힘 조금만 더.
형 힘내서 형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으쌰. 자. 아, 아깝다.
야, 오십을 쳤어?
아, 아, 아까워.
<laughs>
이거 맹글어야 돼. 살살.
아, 맹기, 맹기기 억지로 만들어요. 진짜.
아, 살, 손 살짝 쳐놓고 건드려. 아, 그렇지.
아, 쳐.
아이씨.
아이, 주영이 후벼 파긴 잘 후벼 파는데 <laughs> 맞질 않네.
야, 이게 당구가 옛날 거하고 틀리네. 옛, <laughs> 아, 진짜. 어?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아유, 또, 아, 뭐, 뭐, 또 막, 만들어줘.
아, 다마 다마만 잘 둔다 내가 진짜 정식이 형.
또 만들어줘.
음, 잘네.
아유.
담아만 계속 만들어주네. 아, 또 우리도 먹네. 아주 확인하러 가네, 또. <laughs> 참나, 어, 어. 그렇지, 또 나.
아유, 잘 쳤어요.
야,
잘 쳤어, 정식이 형.
아,
우리만 먹을 수 있나?
어떻게 해야 되나?
빨리, 빨리 쳐, 그냥.
그냥 쳐, 찬혁이 형. 그냥 쳐.
쳐 그냥.
<laughs>
답이 없네, 답이.
밑에 치지 말고 위에 그냥 좀 가.
그냥 어디.
밑에 치지 말라니까 꼭 밑에를 보고.
오라, 오라, 오라.
아, 형 맞.
아이, 끝났다.
오라,
가, 가, 오라, 오라,
끝났다.
오라, 오라,
끝났어.
오라.
끝났어.
오라, 오라, 오라.
끝났어.
아유.
아이, 끝났어. 아유, 끝났어.
아이,
어유. 아, 이런.
야.
알아.
아, 참.
아, 끝난 줄 알았더니 참, 나이가.
아, 참.
아,
내가 끝내야지, 안 그래.
아, 다마가 다 삐뚤어진 것 같아. 다마가.
이리 와.
<laughs> 다마만 뭐해? 다, 뭐 마시지 못하는 걸 도저히 이백이 아니야. 내가 보기엔 오십, 오십 다가 우리하고 똑같아.
야, 돼지머리 수육. 야, 잘 삶아졌어. 요거 해서 쓸어서 진짜 맛있게 세팅해야지. 끝내주게 잘 익었네.
저 아까 당구들 들 보니까 잘들 치더만.
못 친다고
아니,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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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잘 친 것 같아?
그래, 못 친다고.
<laughs> 참나.
에?
아, 내가 제일 잘 쳤지. 아니, 나 그 실력들이 그, 그렇게들 좋은 줄을 몰라서 나만 좋은 줄 알았더니 다들 그렇더만. 아, 그러고 저러고 뭐 아까 저 맥주 이렇게 사기로 했는데 아까 맥주를 살라고 그랬더니 또 저 정식이가 또 뭐 미리 또 준비해 놨대요.
어.
아, 주영이 형, 아, 난 다시 맥주 먹고 싶었었는데.
예.
예?
아, 그 맥주는 다음에 내가 내일 내일 사줄게.
<laughs> 아, 내일은 내일이고 형 오늘 먹고 싶을 때 먹어야지 형 사람이.
<laughs> 오늘은
아, 그러면
아, 그 저, 저 정식이가 뭐 했다는디?
아주 실컷 먹으라고 내가 아주 그냥 잔뜩 가져왔어.
아따야,
어우, 야,
어휴.
음, 뭐
푸짐하네
아.
이렇게 또,
진짜.
야, 맥주 안 먹어 안 먹게 다행이네.
어, 푸짐하네.
어우.
야, 와, 진짜 푸짐하다 진짜.
야, 예,
아유, 아유 괜히 그 맥주 먹자 그랬는데 이게 더, 응? 더 나은데 여기.
어, 여기 돼지머리 한 마리 다 들어갔어, 여기에.
응. 글쎄,
그래요?
어.
어유,
아이고, 아,
아, 한번 먹어보자.
자, 먹어보자.
야,
아유,
예, 예.
대박.
맛있겠다.
어이, 야,
아, 음.
아유,
야, 어, 맛있다.
아, 좋다.
야, 귓바구 한번 먹어보자. 귓바구. 야,
야,
네?
이거 우리 이래서 돼지 돼지 머리 자주 먹게 되네. 그래서 돼지 머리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말이 되네 여기는.
주영이 형, 주영이 형, 맛있게 잡수셔.
응? 응. 응.
자, 얼른 먹어봐.
지- 지랄하지 말고.
어떻게 형?
<laughs>
하여튼 잘해 요리 담당이랑.
음, 맛있네.
요리는 잘하지. 근데 아 아까 당구 뭐 한 이백 친다 그래갖고. <laughs>
<laughs> 이십이요, 이십, 이백이 아니라.
<laughs>
<laughs> 아유, 난 정신이 형 잘 치는 줄 알았어, 진짜.
저걸 한번 해보지 보링을. 응?
보링?
응.
너 보링은 해봤지?
나?
응. 쳐봤지?
아니 그냥 굴리기만 해. 그냥 굴리기.
응?
<laughs>
야, 주먹만한 당구공도 제대로 못 쳐가면 또 대걸통만한 머리통만한 그 보링을 치러 가자고 그랬다. <laughs>
아니에요, 오늘 보니까 당구들 뭐 실력 좋으시던데 뭐.
어.
<laughs> 형들 어디 가서 당구 뭐 게임비 하면 아주 게임비도 많이 물리겠는데 뭐. <laughs> 어? 어디 당구 친데 가서 얘기되지 마요. 밖에 가세요.
아, 우리 당구 치러 가면 게임비 다 물지, 우리가.
안 그래도 한규도 어느 정도 치는 줄 알았어. <laughs>
내가 제일 잘 치지 뭐. <laughs>
어.
아니 잘하던데 뭐 보니까. <laughs>
아, 끝내줘 버려요.
맛있다.
응?
맛있어.
응.
야, 자, 역시 꼬들꼬들한 게 맛있다.
음, 맛있어, 형님.
음.
<clears throat>
어?
한 잔씩 더 해, 또.
먹자고.
어. 어이구.
아,
아,
어, 좋아.
어, 이 저거 먹을 때는 술하고 먹어야지. 고기, 저 고기만 먹는 사람들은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.
씹어서.
그래? 응?
씹어서 먹지.
그래? <laughs> 응.
근데 돼지머리 고기가 맛있네, 맛있기는.
음. 이래? 이게 더 맛있어, 진짜.
응.
응?
아까 당구장에서 그 당구 칠 때는 이 무슨 뭐 방송 같은 데 보면은 당구 칠 땐 짜장면들 먹더만 그 짜장면을 먹어야, 먹어야 하는데 안 먹고 이거, 이거 온 게
응.
그래.
잘했네.
아,
응?
어, 안 먹지.
안 먹길 다해 잘한 거지.
음, 잘한 거지.
그러니까
어, 야, 음, 그럼,
이게 얼마나 맛있어. 이거 짜장만 해도.
음.
야,
아내 또 아까 거기서 혼자 짜장 시키려고 했, 했었는데 돈이 아깝더라고.
음. 그런 말은 누구든지 해야지, 그거는.
아, 그런 거요?
응,
아이고, 나만 할 줄 아는 줄 알았더니 또 다들 할 줄 아는 거 뭐.
음.
아이고.
음.
아,
아이고, 야.
야, 이게 머릿고기 또 먹다 보니까 또 거의 다 먹었네.
<laughs>
근데 맛도 있지만 먹는 거 보니까 또, 또 무지하게들 먹는 거 뭐. <laughs> 찬혁이 시간이 또 왔네. <laughs> 야, 오늘은 또 뭐 준비했냐?
음. 오늘 저기 나훈아의 영영이라는 노래에서 영영.
어. 아, 나훈아의 영영.
어, 이건 이제 대중적인 노래지, 대중적인 노래.
아, 그 노래 좋지.
예.
한번 불러보세요, 형님.
아,
아, 그래요.
예.
예.
멋지게 해봐. 나훈아한테 얻어맞지 말고.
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
그런데도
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. 어떻게 잊을까?
하면 좋을까.
어찌하면 좋을까?
세월 가도 아직 난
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.
잊지 못하네.
아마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원히 있을 거야.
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
아, 아, 잘했어, 형님.
잘했어. <laughs>
예. 아,
야, 근데 누굴 그렇게 못 잊냐?
응?
응? 누굴 그렇게 못 잊어?
아, 그 사람.
그 사람.
그때 그 사람?
예.
<laughs> 아무튼 수고했어.
고마워. 예.
자, 이렇게 지내다가 <laughs> 아, 인생뭐있슈. 이렇게 오래간만에 또 친구 아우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또 한판 또 놀았네요.
재밌게 놀았습니다.
<laughs> 그냥 이렇게 그냥 지, 하루하루 이렇게 그냥 지내다 가는 거지요 뭐.
아,
<laughs>
재밌게 놀다 갑니다.
이제 해도 이제 저물어 가고 이제 끝낼게요. 안녕히 계셔.
안녕히 계세요.
어, 예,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